안녕하세요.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 23일 아침 제가 잠깐 찍어봅니다. 비가 왔네요. 아침에 이렇게 땅이 촉촉하게 여기는 날씨는 되게 따뜻하고 푸근한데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네요. <clears throat> 여기는 월동되는 거는 그냥 밖에 두었습니다. 근데 아침에 동백이 이렇게 예쁘게 활짝 피었어요. 며칠 전에 꽃봉오리 맺어가지고 제가 예쁘다고 봤는데, 오, 아침에 정말 예쁘죠? 저 혼자 보기 아까웠어요. 이렇게 또 잠시 찍어봅니다. 지금 두 송이가 활짝 피고, 송이는 엄청 많이 맺었어요. 이제 거의 벌어지려고 합니다. 다른 것도 너무 아름다워요. 요 피기 전에도 너무 예쁘네요. 지금 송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셀 수가 없어요. 2년 키운 동백인데 흑향 동백 지금 절정인 것 같아요. 곧 떨어질 것 같아요. 너무 활짝 펴가지고. 그리고 옆에는 요거 제가 웨딩 찔레 삽목한 거 한 송이 피웠고요. 여기는 우리 집에 제일 베스트, 제일 예쁜 거 지금 다 모아놨거든요. 이제 곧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니까 마지막 밖에 모습일 것 같아요. 요거는 원평소부. 요것도 참 매력 있는 꽃이에요. 잔잔하게 피면서 예쁘죠. 처음에는 흰색으로 피다가 살짝 변해요. 이렇게 수형도 늘어지는 게 너무 예쁘고, 옆에는 한련화. 요 새로 또 피려고 하네. 한련화 너무 제가 예뻐서 요즘 사랑하는 아이들입니다. 한련화 제가 이거 파종해서 키운 거라고 했죠. 근데 지금 너무너무 예쁜데 안으로 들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씨앗도 많이 맺혔답니다. 요렇게 요 보이시죠? 요 씨앗도 채취해서 제가 내년에 심어봐야 되겠어요. 파종해 봐야 되겠어요. 씨앗이 이렇게 드문드문 맺혔네요. 그리고 애기치 이거는 정말 오래 갑니다. 이게 꽃이 야생화라서 분홍 애기치인데 정말 꽃이 오래 갑니다. 지금 피었는지 거의 한 달 가까이 돼 갈 거예요. 아직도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오래오래 가는 거라서 여러분들도 애기치 이런 거는 순둥순둥해서 키우기도 쉽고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꼭 하나 키워보세요. 포트도 3,000원 밖에 안 합니다. 제가 키운 지는 2년 됐는데 다른 화분도 삽목해서 이거는 정말 잘 크고 월동도 잘 되고 겨울에 이대로 둬도 내년에 또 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정말 편합니다, 키우기가. 요거는 폼폼. 우리 집이 제일 이쁜 아이들만 여기 올려놨다 했죠. 폼폼. 미소가 절로 <laughs> 지어집니다. 동글동글합니다. 이 탄탄하게 이거 단단합니다. <laughs> 뭐라 해야 되노? 강아지들 볼 통통한 것처럼 너무 귀여워요. 향기도 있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삽목에서 제가 몇 포트나 키웠는데 국화는 월동 잘 되고 하니까 너무 편합니다. 지금 밖에 여기 있는 건 거의 다 월동되는 거거든요. 다 월동되는 거 제가 놔뒀는데, 요거 청아지순이 한번 보실래요? 제가 모주가 죽었다고 너무 속상했는데 온실 앞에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제가 풀분으로 옮겼습니다. 겨울에 계속 꽃 보려고. 꽃이 정말 역시 바닥 노지에 자라는 것이 튼튼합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지금 난립니다. 너무 튼튼하고, 청아지순이는 여름 장마철만 조심하면 또 씨앗 떨어져서 자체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밖에서 노지에서 키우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굳이 한 번만 사면은 씨앗이 떨어져서 화분마다 여기저기 떨어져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러 포트는 필요 없고, 이거 정말 귀엽습니다. 꽃.
진보로 많이 맺혔죠. 탄탄합니다. 요거는 안으로 들여서 꽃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대국인데 제가 길 가다가 잘라 놓은 거, 순치기 해 놓은 거 제가 주워 가지고 하나 꽂아 놨더니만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탐스럽게 피었답니다. 지나가면서 이거 속히 피었는 거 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 그래, 아, 저 국화 하나 키우고 싶다 했는데 마침 다른 집에 잘라 놓은 거, 순치기 해 놓은 거 하나 주워서 꽂아 놨더니만 이거네요. 자주색 대구 예쁘죠? 이거 보세요. 그냥 풀분에다 꽂아 놨는데 8월 17일에 제가 주워와서 꽂아 놨는데 이렇게 폈습니다. 아, 예쁩니다. 아, 옆집에 낙엽 떨어져서 와서 제가 이제 거의 마지막 잎새 같습니다. 요거는 백봉 분재국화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향기도 좋고 요거는 되게 짱짱하게 자라는 거죠. 제가 전에도 보여드린 그 말도 많은 백봉 분재국화입니다. 우리 집의 베스트셀러들. 제가 미스 코리아 화분이라고 했어요. 우리 집에 뽑은 가장 예쁜 화분들. 빨간 구절초도 이렇게 작게 심어놔도 존재감이 얘는 확실합니다. 자기 표현이 너무 예뻤어. 늦게 피고 다른 구절초보다 오래가고 색감 너무 예쁘고 예쁘죠? 예쁜 빨간 구절초 여기도 엄청 예쁘게 피었죠. 비가 왔어 지금 이렇습니다. 마당 쑥부쟁이도 아직 지금 이렇게 남아 있고요. 와, 진짜 이거 백일홍 오래 가네요. 마당에 그냥 두니까 이거는 진짜 오래 갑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백봉. 제가 아주 작은 포트라 했죠? 바닥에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거 외목대. 내년에는 순치기를 이렇게 잘 해가지고 정말 예쁜 수형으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보고 싶네요. 한 포기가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거의 한 1m 정도 될 정도로 이렇게. 이거 한번 보세요.
대단합니다. 대단해. 대단해. 이거 보세요. 한 폭인데 이만큼. 짱짱하게 키워야 되는데 좀 작게 키워야 되는데 이렇게 바닥에 뿌리가 내리니까. 근데 너무 예쁘죠. 제가 그렇게 키우고 싶어 했던 백봉 분재국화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는 온실앞 바닥에 이거 나비 사랑초는 보라 사랑초라고도 하고 나비 사랑초라고도 하고 뭐 이런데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거는 노지에 그냥 둡니다. 여기에 항상 해마다 올라옵니다. 제가 바닥에 심어놓은 꽃은 안 많아도 잎은 정말 예쁘죠. 솔채도 두 송이 피었네요. 잠깐 보고 갈게요. 솔채 이건 핀 지가 좀 됐고요. 밑에 거는 풍성하진 않는데 이렇게 한두 송이 피어가 있어서 예쁩니다. 그리고 한련화 저기도 한 포트 제가 심어놨는데 지금 몇 송이 폈네요. 마지막으로 이거 마삭줄, 오색 마삭이랑 황제 마삭 이거 보고, 갯모밀 한번 보세요. 이거 씨앗 떨어져서 올라온 건데 이렇게 풍성하게 피니까 귀엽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늘 웃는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